안녕하세요. Stock119 임광묵 대표입니다. 4월 11일 목요일 오후 3시 36분 오늘 장마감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제 총선 결과 여러분들이 투표하신 분이 당선이 되셨습니까? 아니면 낙선을 하셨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은 투표를 포기하셨습니까? 저도 어제 밤 늦게까지 그 개표 방송을 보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잠깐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화면에 보시면은 제가 69년생이고 연세대학교 경제학과 88학번입니다. 저하고 정치 성향은 다르지만 저희 친구가 동기 친구가 이번에 그 민주당 쪽에서 비례대표 그 번호도 좀 앞쪽에 좋은 자리를 받아서요. 4번 받아가지고 저하고 이름도 비슷한 친구가 있어요. 이제 국회의원이 당선이 됐고, 또 우리 윤석열 그 정권하고 좀 그 친여권 성향의 9시 뉴스 앵커 중에도 저희 동기 친구가 있어요. 저희 친구들끼리는 그 정치 성향들이 조금 다르죠. 하지만 자기의 정치 성향이 반드시 맞다고 주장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상대를 인정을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정치 성향은 다르지만 어떤 그 국회의원의 그 이제 당선이 그 비례대표지만 당선이 맞죠. 당선이 된 친구도 그렇고 또 앵커를 하고 있는 친구도 그렇고 정말 철저하게 자기 관리들을 잘 하고 있다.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훌륭하게 큰 일들을 하고 있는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그 개표 방송을 보면서 우리 이제 그 Stock119는 그 정치 유튜브가 아니라 주식 유튜브잖아요. 그런데 그 주식판이 됐든 정치판이 됐든 좀 한 수를 더 보는 쪽에서, 한 수를 더 볼 줄 아는 쪽에서 이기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일례로 여러분들은 그 히틀러 아시죠? 히틀러. 히틀러가 좋은 사람인가요? <laughs> 나쁜 사람인가요? 히틀러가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당시에 히틀러는 독일에서 그 감옥에서 호소한 그 애국심에 호소한, 자기 나름의 애국심에 호소한 게 국민들한테 먹혔어요. 그래서 그 국민들한테 먹혔고 그게 뭐 진실성이 없는 호소, 가식적인 속임수의 연설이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국민들의 이런 그 애국심을 호소하면 나를 믿어주는 사람이 있을 거야 라고 그 국민들의 심리를 이용한 그 연설일 수도, 그 호소일 수도 있었겠지만 어쨌든 그게 먹혀가지고 나치당이 그 독일의 그 정권을 장악하게 된 거고 또 불행하게도 그런 그 2차 세계대전이라든지 이런 역사로 이어지게 된 그런 과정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 걸 보더라도 그 어쨌거나 옳고 그름을 떠나서 한 수를 더 보는 쪽에서 그 정치판에서도 그 승리를 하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또 조금 순진하게, 아, 저쪽은 저래서 나쁜 사람들입니다. 저 나쁜 사람들입니다. 이렇게만 주장하는 사람들, 또는 아니면은 아, 자기의 어떤 일시적인 그 팬덤에 의존을 해가지고 어떤 그 이 총선에서 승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그 한쪽, 참패한 한쪽은 좀 아니라고 순진한 생각을 했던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 주식에서도 그렇죠. 주식에서도 어떤 종목이 아, 실적이 좋아요, 우량주예요, 이렇다고 해가지고 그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 건 아니잖아요. 올라갈 수도 있지만 올라가지 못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보다는 어떤 수급에 있어서 그 어떤 그 수급 구도를 예, 그 수급에서 동참하는 그 세력이라든지 개미들의 심리를 잘 활용해서 그거를 또는 역이용해서 그렇게 되는 종목들이 시세가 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주식판과 정치판은 좀 한 수를 더 보면서 심리를 <laughs> 이용하는 거를 잘 하는 쪽이 조금 수익률 경쟁에서 또는 그 정권의 어떤 그 국민의 선택 경쟁에서 승리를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잠깐 해보게 됐습니다. 자, 우리는 그 증시 유튜브니까 뭐 그 정치 얘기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그 시장 얘기를 좀 해야겠죠. 자, 보니까 그 제가 그 이번에도 어제 오늘, 어제 이제 한국은 이제 휴장이었지만 어제 오늘 그 한국의 증시에 있어서 두 가지 큰 이벤트, 미국의 CPI 발표 그리고 오늘 한국의 옵션 만기 두 가지 다 저는 싱크로율 100%요. 싱크로율 100%로 여러분들에게 적중 안내를 해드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저는 뒷북 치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틀리더라도 소신시황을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미리 예측드린 것들이 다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자, 미국 CPI 화요일 날 말씀드렸었죠. 미리 예상드리지만 미국 CPI는 시장 기대치보다 안 좋게 나올 거다. 그로 인해서 미국 증시는 변동성이 발생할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었고요. 역시 미국 CPI는 좋지 않게 나왔고, 그리고 제가 그 근거로 미국 CPI가 좋지 않게 나오는 근거로 미국 지수가 너무 높은 거, 그리고 고용지표가 너무 좋은 거, 이런 것들로 인해서 소비 여력이 좋은 상황에서 어떻게 물가가 더 낮아질 수가 있겠냐, 이런 논리로 해서 예상을 드렸는데 그러한 결과가 그대로 나왔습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그 표를 가지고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자, 이 표는 제가 만든 표예요. 제가 어디서 복사를 해온 게 아니고 제가 직접 만든 표인데요. 그 수치는 그래서 좀 대략적으로 잡아봤고, 자, 2021년, 22년, 23년, 24년 이렇게 보시면은요, 이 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주가하고 지금 현재 그 거시 정책이라든지 거시 변수하고 어떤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예측이 가능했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2021년도에요. 그 미국 다우지수가 한 36,000 정도의 이렇게 높은 수준에 있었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주가도 많이 올랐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미국에서 긴축을 발표를 했죠. 긴축을 할 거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조정을 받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과정 중에 물가가 이렇게 급등을 하게 된 거예요. 거의 8%, 9%까지 미국의 물가가 급등을 하게 됐죠. 급등을 하게 된 이유는 뭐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게 있었잖아요. 원자재 가격도 많이 올랐고 곡물 가격도 올랐고 유가도 올랐고 이런 그 전쟁 문제 이런 것들, 그리고 그 미국에서 코로나 이후에 풀어놨던 그 유동성 때문에 물가가 이렇게 급등을 하니까 주가 하락은 물론이고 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이제는 그 긴축의 강도를 높여야 된다라고 해서 기준금리를 급하게 올리기 시작을 한 거죠. 여기까지 이제 급하게 올리면서 그때 그 나왔던 얘기가 big step, giant step 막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금리를 계속해서 올리게 된 거잖아요. 그 금리를 올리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물가 문제가 생기니까 미국 증시도 여기까지 31,000까지 이제 급락을 하게 됐었었고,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금리를 이제 올리니까 금리를 올리기 시작하니까 물가가 조금씩 잡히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5%, 물가 9%까지 올랐던 것이 5%, 6%, 5% 이렇게 잡히기 시작을 하니까 미국 증시도 이제 반등을 하기 시작한 거죠. 자, 반등을 했지만 2023년도까지는 여기 그 36,000 최고치보다는 그 아래 도달하지 못하는 수준까지 너무 이제 낙폭이 컸으니까 일정폭이 이제 반등이 되는 수준이었는데, 2023년도 이제 후반이 되니까 피벗이라는 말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금리가 이제 물가가 거의 그 잡으려고 했던 그 목표 물가인 2%대가 가시권에 들어오니까 이제 금리를 인하를 하겠지 이런 기대감이 반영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미국의 연준에서는 금리 인하 시점을 물가가 정확하게 아주 2%대까지 확실하게 안착이 되는 그때부터 그 금리를 인하를 하겠다, 그 피벗을 단행을 하겠다 이렇게 됐는데, 주가는 그냥 그 기대감으로 4만까지 이렇게 올라버린 거죠. 그러니까 여기보다도 오히려 더 올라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긴축을 하기 전보다도 오히려 주가는 더 올라간 거죠. 이 얘기는 주가는 이미 금리 인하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금리 인하를 시작한 거 보다도 더 올라버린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잖아요. 올라도 너무 올라간 거죠. 자, 그러다 보니 오히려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논리가 이런 논리잖아요. 물가가 여긴 피벗을, 그 물가가 확실하게 2%로 내려앉았을 때 이 금리를 낮추는 거를 시작하겠다라고 하는데 이 주가가 이렇게 올라버리니까 주가가 오르면은 아무래도 그 주가가 경기를 반영하다 보니까 소비 여력이 좀 좋고 그러다 보면은 좀 여유가 있으니까 주식으로 돈을 버니까 여유가 있으니까 소비를 좀 많이 할 거 아니겠어요. 그런 물가가 더 안 잡히는 문제가 있다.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이 물가를 2%로 안정을 시키기 위해서라도 이제는 오히려 주가가 좀 조정을 받아야 된다. 이런 논리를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었잖아요. 한 1, 2개월 전부터요. 그런 과정 중에서 이제 그 미국 증시가 이제 조금씩 조정 모드로 바뀌게 된 거고, 그리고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 실제적으로 CPI가 진짜로 그 고용지표하고 고용지표까지 좋게 나왔으니까 고용지표하고 미국 주가지수가 너무 좋은 상태에서 CPI가 오히려 시장 기대보다 높게 나오니까 어제 이제 미국 증시가 좀 급하게 추가적으로 하락하는 그런 이제 하락이 나오게 됐다. 이런 그 흐름이 그 거시 흐름에 근거해서 제가 예상드린 그 미국 증시의 흐름하고 이렇게 그 과정이 제가 좀 정확하게 그 예측한 과정대로 움직여졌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 아, 이런 맥락에서 이런 예상이 가능했구나라고 여러분들도 그거를 이제 이해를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다음에라도 이 거시 변수하고 주가 관계 이런 것들의 그 상황에서 응용을 한다든지 예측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활용력이 높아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주제는요. 오늘 한국 옵션 만기. 자, 저에게 오늘 옵션 만기 관련해서 제가 적중했다, 적중하지 않았다고 감히 말씀하실 수 있는 분 있으신가요? 저는 좀 자만한 표현일 수도 있겠지만 너무 적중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계속해서 말씀드렸었죠. 코스피가 2680선까지는 잠깐이라도 갔다 올 것 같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었고, 자, 그리고 어제 휴장이었지만 제가 화요일 날 또 다시 한번 또 예상을 드렸었죠. CPI 좋지 않게 나올 거고, 그것으로 인해서 미국이 변동성 발생할 거고, 그 변동성으로 인해서 오늘 하루 쉬고 난 한국 증시가 잠깐이라도 2680선까지 갔다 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오늘 정확하게 2680선이 오히려 붕괴되는 그런 흐름까지 나왔었죠. 자, 우리 한국은요, 둘째 주 목요일, 매달 둘째 주 목요일이 옵션 만기일이고요. 이거는 3월 달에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던 동시만기일하고는 좀 달라요. 동시만기일은 3월 달, 6월 달, 9월 달, 12일 달.
12월 달까지 해서 주가지수, 주가지수 선물, 주가지수 옵션, 주식 선물, 주식 옵션 이 네 가지가 동시에 만기가 된다고 해서 그 동시 만기일이고, 그냥 일반 달에서는 그 옵션 만기일이라고 불러요. 이 옵션 만기일에는 지수 옵션하고 주식 선물이 만기를 맞게 돼요. 우리나라 어차피 이제 주식 옵션은 거의 그 시장이 활성화가 안 돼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제가 지수 옵션 이거 계속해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그 지난주 금, 월, 화까지 계속 그 그래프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렸었잖아요. 외국인의 그 최대 수익 그 위치가 코스피 2700 정도 선에 있다. 코스피 기준으로 2700 정도 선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하지만 그 포지션 그 관계의 이제 차월물의 그 포지션 구축 이런 관계상으로 해서 코스피 2680까지는 한번 갔다 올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분명히 예상을 드렸었고요. 맞죠? 이 부분들이 다 적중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마감 지수가 거의 뭐 보합권으로 끝났잖아요. 2700, 코스피 2700 보합권에서 다시 여기까지 급락을 했었지만 다시 돌아와 가지고 코스피 종가가 코스피 마감 지수가 아니 보합으로 마감했을 거예요. 보합. 자, 이것도 정확하게 일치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더군다나 한 가지 더. 자, 이 주식 선물, 제가 주식 선물 굉장히 강조를 드리죠. 자, 삼전, 하이닉스, 현대차, 기아. 이 네 종목. 자, 오늘 지수가 2680선 아래로 급락했을 때에도 이거 살려낸 종목은 이 네 종목이에요. 그거 부인하실 수 있는 분 없으시죠? 이 네 종목이 살려낸 거 맞아요. 이 네 종목이 살려냈는데 이 네 종목이 우리나라 그 주식 선물 중에 가장 거래량이 많은 종목들이에요. 그리고 얘네들이 오늘 다 이렇게 그 급락장에서 플러스로 다 반전되면서 살려냈잖아요. 얘네들이 왜 플러스로 반전이 됐을까요? 주식 선물에서 오늘 그런 플러스가 나오는 게 얘네들 주식 선물에서 유리했고, 또 그리고 얘네들이 플러스가 나오면서 2680선 아래로 떨어졌던 것을 다시 보합권으로 끌어올리는 효과까지. 그래서 결국에는 한국 옵션 만기일에서 자, 이 메이저 세력들은 지수 옵션에서 그리고 주식 선물에서 자기들의 최대 이익을 구현을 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세력의 최대 이익 구현이 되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최대 이익이 구현이 됐다라는 거를, 이 구조를 저는 알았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미리 예상을 드렸었잖아요. 이 분석을 할 줄 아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장 흐름이 나올 거다라고 예상이 가능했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 저희 그 분석력 잘 활용하셔가지고요. 이 분석력이 그냥 뭐 그 시장이 그런가 보다 이렇게 보실 게 아니잖아요. 이 분석력을 따라오다 보면 어떤 종목들은 이 지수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하락하겠구나. 그리고 어떤 종목들은 이 주식 선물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상승하겠구나. 이거 포트폴리오 활용하면 수익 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떨어질 종목 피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장세를 정확하게 아니까 대부분의 종목도 하락하니까 조심해야 되는 거 조심해야 되고 이렇게 하시라는 거를 저는 항상 말씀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에게 친절하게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뭐 수익을 못 내신다든지 뭐 매번 약속 안 지키시고 맨날 그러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 본인이 선택하시는 것이니까요. 자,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 여러분들 어쨌든 그 주식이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장기 투자의 개념이 어디까지가 장기 투자인가요? 그 장기 투자 하시다가 조금 올랐다가 반토막 나면 그게 장기 투자가 아니잖아요. 이런 흐름들 잘 활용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렇게 주식이 만만한 게 아니니까요. 만만한 게 아니니까 좀 가이드를 잘 따라서 가르쳐 드리면은 그거를 그냥 믿으면서 좀 그대로 따라오시는 그런 형태의 투자. 그리고 뭐 무조건 따라오라고 말씀드리지 않잖아요. 이렇게 다 가르쳐 드릴 거 가르쳐 드리고 여러분들 다른 데서 들을 수 없는 내용들까지 다 설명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오늘 내용도 유익하셨다라고 생각하시거나 또 그리고 정말 분석이 정확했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좋아요, 구독, 그건 최소한의 양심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이제 내일 또 새로운 모습으로, 시장은 어차피 또 내일 바뀌게 되니까 여러분들도 그 바뀌는 모습에 기민하게 대응을 해야만 손실도 안 볼 수가 있고 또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막연하게 투자하지 말자라는 그런 말씀에서 제가 좀 성토를 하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